마침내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이 선고되고 즉시 사형 집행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 과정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눈에 선하게 묘사합니다. 예수의 옷을 벗기고 무슨 색깔의 옷을 입혔으며 어떤 관을 씌웠고 무엇을 손에 쥐어줬는지, 누가 어떻게 조롱했고 무슨 말로 욕했는지 말이죠. 심지어 십자가 주변에 있던 사람들까지 하나하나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무 생생하고 구체적이죠. 마치 현장을 직접 보는 것 같아요. 아니, 그 현장에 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일까요? 마태는 왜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눈에 선하도록 기록한 걸까요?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려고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큰 고난을 당하셨는지 강조하려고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기록한 데는 더 중요한 있다고 보는데요. 이 시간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가는지에 관해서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롱당할 각오입니다. 이십칠 절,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온 군대를 모읍니다. 한 부대 대략 육백 명 정도 되는 군인들이 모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그들은 이십팔 절 먼저 예수님의 옷을 벗깁니다. 그리고 홍포를 입힙니다. 이것은 황제나 왕이 입는 자주색 망토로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으로 이십구 절 가시면류관을 엮어 머리에 씌웁니다. 왕의 관을 모방한 것이죠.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이, 이 가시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걸 제가 예전에 이제 어서 이제 주워가지고 <laughs> 갖고 온 거긴 한데 <laughs> 제가 이제 그 십 년도 더 된 일이죠. 이천십사 년이니까. 그러니까는 그 이스라엘에 갔을 때 그 가시 나무를 이렇게 보여주는데 저거보다 가시가 더 커요. 그리고 더 강해요. 억세요. 그리고 그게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가시가 이렇게 한번 들어가면은 이렇게 파고든답니다, 살을. 그러니까 우리나라 무슨 장미가시처럼 그렇게 작은 건 아니고요. 굉장히 이제 두껍고 이제 길고 큰데 그것도 아프잖아요. 장미가시도. 아야! <laughs> 아, 그러는데 아, 그거는 정말 쑥 하고 이제 찔러 놓은 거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가시관은 단순한 조롱이 아닙니다. 창세기 삼 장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 하나님께서 땅을 저주하시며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더랬죠. 로마 군인들은요, 본인도 모르고 하는 일입니다만 저주의 상징인 가시를 왕관으로 만들어서 예수님 머리에 씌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갈대를 오른손에 쥐어줍니다. 왕의 호를 대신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을 왕처럼 치장한 후 군인들은 무릎을 꿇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며 조롱합니다. 그리고 삼십 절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머리를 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삼십일 절 홍포를 벗기고 다시 예수님의 옷을 입혀 십자가를 지우고 골고다로 향합니다. 이것은 당시 로마 군인들이 정치범들을 조롱하기 위해서 거행하던 일종의 모의 즉위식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했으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으니까 그에 걸맞게 이제 조롱하는 겁니다.
그럼 마태는 왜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쓴 걸까요? 이것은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려면 어떤 각오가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저는 여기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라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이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오늘 본문에 따르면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바로 욕먹을 각오, 놀림받을 각오, 모욕당할 각오, 고난당할 각오입니다. 사실 오늘날도 마찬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죄송합니다. 생생한 표현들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아직도 그런 걸 믿어? 목사는 사기꾼이야. 개독은 망해야 돼. 교회는 하나님 팔아서 장사하는 곳이야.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옳은 일을 하려 하면 너만 잘났냐? 정직하게 살려 하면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구 절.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혹시 엔피씨라는 말을 아실까요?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직접 조종하지 않는 캐릭터, non-player character입니다. 주인공이 아닌 엑스트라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가령 지나가는 행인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존재를 가리킬 때 쓰는 요즘 표현입니다. 삼십구 절. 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조롱하지만 결국 지나가는 자들일 뿐입니다. 물론 소중한 분들 가운데도 우리의 신앙을 폄훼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우리를 귀하게 여기니까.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이겠죠. 그럴 때마다 그들의 시선보다는 주님의 시선을, 그들의 평가보다는 주님의 평가에 귀 기울이며, 그리고 그들의 말보다는 주님의 말씀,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며 모욕과 조롱은 한쪽 귀로 지나가도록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등장하는데요. 게임 용어로 하면 이들은 단순히 지나가는 엔피씨가 아니라 예수님을 체포할 때부터 계속 등장하는 핵심 빌런입니다. 사십이 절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것은 아이러니라 할 수 있는데요. 그들이 조롱하는 이 말이 정확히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만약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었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뿐 아니라 사십사 절 이제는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들까지 예수님을 욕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란 이런 길이라는 것입니다. 조롱받고 욕먹고 모욕당하는 길 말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 군인 지나가는 자들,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리고 두 강도 같은 모습만 있었던 것은 아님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주목해야 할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두 번째로 얼떨결에 십자가를 진 사람입니다. 삼십이 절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억지로, 이 단어가 핵심입니다. 억지로. 시몬은 구레네 사람이죠. 지금의 리비아, 북아프리카에 있는 도시로 그는 아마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로마 군인들이 그를 붙잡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라고 강요합니다. 로마법에 따르면 민간인에게 짐을 대신 지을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리를 가려거든 십리를 가라, 그런 말씀이 있었잖아요. 시몬은 그렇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시몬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원하지 않았고요. 억지로 얼떨결에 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재수없게 왜 하필 나야? 그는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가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예수님 바로 옆에서 걸었습니다. 피 흘리시는 예수님 곁에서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함께 언덕을 올랐습니다. 그때 시몬이 본 것은 욕하고 조롱하는 군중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침뱉고 심지어 돌을 던지는 사람들. 그러나 놀랍게도 그 가운데서 묵묵히 고요히 십자가 죽음을 향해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또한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 골고다까지 가는 여정에서 단순히 나무 십자가만을 진 것이 아니었는데요. 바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마가는 이 시몬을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소개합니다. 왜일까요? 당시 마가복음을 읽던 로마교회 성도들이 이 두 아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여기 루포가 나오죠. 초기 교회 학자들은요, 이 루포가 바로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얼떨결에 억지로 십자가를 진 그 한 번의 경험이 시몬과 그의 가족 전체를 변화시켰습니다. 그의 아들 루포는 로마 교회의 기둥 같은 성도가 되었고요. 시몬의 아내는 바울에게 어머니 같은 사랑을 베푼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그를 그리고 그들을 변화시켰을까요? 그가 억지로 십자가를 졌기 때문일까요? 그가 의무적으로 골고다까지 걸었기 때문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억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떨결에 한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과정에서 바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과 함께 걸었고 예수님의 고난을 가까이에서 목격했으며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형식으로 시작했지만 은혜로 변화된 것이죠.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사실 우리야말로 마지못해 시작할 수 있습니다. 피곤한데 억지로 예배 나오고요. 기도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기도하고요. 성경 읽기 귀찮은데 막 그래도 펼치고요. 헌금 드리기 아까운데 그래도 드리고요. 섬기기 힘들고 어려운데 마지못해 섬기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무엇을 경험하고 누구를 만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저와 생각이 다른 분도 계실 테지만 군 생활은 제 인생에 있어서 낭비가 아니었습니다. 둘도 없는 소중한 경험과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단순히 의무를 다하기 위해 형식을 채우기 위해 하는 것이라면 그건 바리새인들이 박하와 회향의 십일조를 드리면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린 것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비록 마지못해 시작했어도 얼떨결에 주어졌어도 그 안에서 주님을 만나려고 애쓴다면, 그 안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귀 기울인다면, 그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려고 마음 문을 연다면 그것이 구레네 시몬처럼 우리를 변화시키는 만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가 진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것이 시몬 자신을 구원하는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억지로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그의 십자가였던 거예요. 은혜의 방편이 되는 예배, 기도, 성경 읽기, 헌금, 섬김 모두 중요합니다. 왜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형식 중요합니다. 외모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통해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중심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형식을 지키되 내용을 놓치지 않는 것, 이것도 행하되 저것도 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십자가가 눈에 선하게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눈에 선한 십자가였는데요. 갑자기 어쩌다 시리즈가 생각났어요. 혹시 아시나요? 어쩌다 시리즈 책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어쩌다 십자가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세상의 조롱, 멸시를 감당하는 길입니다. 그 속에 조롱당할 각오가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다른 사람이 아닌 주님의 시선을 의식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얼떨결에라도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필요한데요. 구레네 시몬처럼 때로는 마지못해 억지로 등 떠밀리다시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피곤하고 귀찮고 마음이 내키지 않는데 말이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나만 그렇게 생각하지 못할 뿐이지, 내가 아직 그 수준에 다다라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지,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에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소망이 있는 것이죠. 비록 시작은 형식으로 시작했을지 몰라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가운데 구레네 시몬처럼 나 자신과 가정의 변화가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조롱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얼떨결에라도 시작하되 그 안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그분을 따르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